입니다. 빌립보서 4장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빌립보서 4장 8절에서 9절 말씀, 신약성경 322면, 323면 어간에 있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여러분 잘 살고 계시나요? 네, 더위와 함께 장대비가 쏟아지는 요즘입니다. 저도 어제 저녁에 그 우수관에서 떨어지는 빗소리를 듣고 내가 수돗물을 안 잠궜나 그래서 새벽에 일어났었습니다. 근데 비가 떨어지는 소리더라고요. 참 많은 비가 왔는데 비가 많이 오는 와중에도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요즘 보면 오래 산다는 걸 모르시는 분은 없을 겁니다. 예전에 비해 참 장수하시게 되고 수명도 많이 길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평균 수명이 얼마나 될까라고 해서 제가 100년 전 자료부터 찾아봤었습니다. 여러분, 1920년도에 혹시 평균 수명이 몇 살이었는지 혹시 아실까요? 네. 네. 맞추면 상품을 드려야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인데, 저도 찾아보고 굉장히 의아했습니다. 20년대에는 평균 수명이 40세가 안 됐어요. 37세 이쯤 됐다고 합니다. 그게 일제강점기이기도 했고 전쟁이 많이 일어나기도 했고 일본 치하에서 억울하게 죽어간 분들도 많고, 또 그때는 태어났지만 오래 살지 못하고 생을 마감하는 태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신생아들이 굉장히 많아서 평균 수명이 37세쯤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찾아보고, 야, 이때 환갑이면 이제 남들 꽃배기를 더 산 거잖아요. 그래서 야, 축하할 만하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고서 쭉 찾아봤더니 이제 평균 수명이 60세가 조금 넘어간 시점이 1970년대였어요. 그리고 평균 수명이 70세가 넘어간 순간이 1990년대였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러면 작년을 기준으로 평균 수명은 얼마일까요?
80, 네, 83세 정도였다고 합니다. 어떻게 생각만큼이신가요? 아니면 생각보다 좀 짧으신가요? 네, 난 더 살고 싶은데 뭐 이런, 네, 응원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83세가 작년 기준 평균 수명이라고 해요. 근데 그거를 또 남녀로 나눠보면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남자가 오래 살까요? 여자가 오래 살까요? 네. 네, 평균적으로, 네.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평균적으로 여자분들이 4년에서 8년 정도 오래 산다고 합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뭘까? 뭐 예전에는 그럴 수 있다고 치는데 요즘은 2000년대 들어서도 왜 꾸준히 여성들이 4년에서 8년 정도를 더 살까? 여러분, 여성분들 뭐 남몰래 좋은 거 혼자 드시고 그러시지 않으시잖아요? 똑같이 맛있는 거 먹고 잘 사는데 왜 그런가? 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약간 우스갯소리 같은 글이 있었어요. 남자들이 하는 유언 때문에 그렇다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남자들이 하는 가장 많은 유언 중에 2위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괜찮아, 안 죽어. 네, 괜찮아, 안 죽어 하다가 돌아가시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야, 넌 그것도 못하냐? <laughs> 라는 말이 유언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인은 살아생전에 괜찮아, 안 죽어라는 말을 굉장히 자주 하셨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평균 수명이 이렇게 길어졌어요. 오래 삽니다. 그건 굉장히 좋은 일이에요. 그런데 바꿔서 생각해 보시죠. 오래 사는데 요양원에 20년, 30년을 있고 싶으신 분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내가 사는 날 동안에 내 다리로 걸어서 내 손으로 뭔가를 하면서 내가 스스로 자각해서 인지해서 뭔가를 건강하게 향유하면서 70세, 80세, 100세도 살고 싶을 겁니다. 그래서 건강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수명은 길어졌고 오래 살게 됐는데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을까라는 게 굉장히 화두가 됐어요. 그래서 건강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런 단어 한 번쯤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속 노화 식단, 공복 유산소, 간헐적 단식, 이런 것들을 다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침에 일어났으면 뭐 먹기 전에 좀 뛰어라. 그리고 점심을 좀 마음대로 먹고 16시간 정도는 장을 비워놔라. 그리고 좀 노화를 늦추려면 이렇게 먹어라. 이런 것들, 식단들, 관리하는 방법들, 이런 정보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요즘입니다. 근데 여러분 다들 아실 거예요. 네. 근데 여러분 안다고 해서 그게 되던가요? 네, 저도 많이 들었습니다. 잘 알아요. 네, 닭가슴살 먹어야 되고 샐러드 먹어야 되고 다 압니다. 근데 그 공통적인 문제점이 있어요. 그게 참 맛이 없습니다. <laughs> 어떻게 먹어도 맛이 없어요. 무슨 소스를 바르고 어떻게 굽고 쪄도 그게 되게 빵보다는 맛이 없고요. 네, 면보다는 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는데 아는 걸 내 삶의 습관으로 만들긴 굉장히 어렵습니다. 밥을 먹기 전에 일어나서 한 30분 정도 뛰는 게 건강에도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건 알고 있지만 30분 걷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뛰라니 무릎 관절 다 나간다 라고 하면서 못하게 되기도 합니다. 근데 건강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알지만 지켜지지 않는, 지키기 힘든 건 신앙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어떤 이가 너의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을 돌려대야 됩니다. 네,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을 돌려대야 됩니다. 그리고 억지로 너와 함께 오리를 가게 하거든 심리로. 너무 잘하시네요, 여러분. 네, 그리고 꾸고자 하는 이에게 거절하지 말고, 네, 네 속옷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다 내어줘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오른뺨을 맞으면 고소는 못하더라도 멱살이라도 잡고 싶은 게, 아니면 나를 때리는 이유라도 듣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죠. 자, 여러분, 새벽 예배 오는 거 좋은 거 알아요, 몰라요? 알죠. 하루를 기도와 예배로 시작하는 거 좋은 일인 거 너무나도 잘 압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눈이 안 떠지는 걸. 그죠? 예배 자리 와야 되는 거 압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너무 더워요. 예, 이대로 가다 이 날씨에 밖에 나왔다가는 머리가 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오기 주저돼요. 또 가려고 했는데 비가 와요. 네, 예, 비 맞고 그러면 찝찝하니까 그냥 집에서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기 때문에 영상으로 예배하는 그런 마음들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너무 잘 알아요. 다 알고 있고 툭 찌르면 나올 정도로 외우기도 하는 그런 말씀들, 신앙의 어떤 요결과 같은 그런 이야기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켜지기는 쉽지 않아요. 근데 그런 이야기들이, 그런 문제들이 빌립보 교회 안에도 동일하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세우면서 분명히 말씀으로 양육했을 겁니다. 어떻게 생각해야 하고 어떻게 행동해야 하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들을 바울은 정말 꾸준히 꾸준히 해왔을 겁니다. 그런데 바울이 떠나게 되고 얼마간의 시간이 지나니까 어떤 문제들이 생깁니까? 자, 열심히 뭔가를 하기는 해요. 근데 허영과 다툼으로 하게 되고 다른 사람보다 내 이름을 더 내고자 하는 마음으로 전도를 하든 봉사를 하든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두 여인은 빌립보 교회의 중추를 담당하고 있었지만 바울이 오죽하면 이름을 딱 집어서 글로 써가지고 같은 마음을 품어라 라고 할 만큼, 여러분, 두 사람의 이름을 딱 집어서 그렇게 쓸 정도면 어지간히 싸운 겁니다. 네. 그만 좀 싸우라고 할 수도 없고 편지로 해도 타이른다고 하는 말이 같은 마음을 품어라, 한 마음을 품어라 였습니다. 그렇게 빌립보 교회도 바울이 말씀으로 잘 가르쳐 왔지만 그것들을 행하지 못하게 되고 말씀과는 다른 삶을 살아가는 상황들이 벌어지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바울이 오늘 말씀의 8절에 이렇게 시작하죠. 끝으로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3장에서도 그런 표현이 있었어요. 끝으로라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는 바울이 자기가 하던 얘기를 3장에서는 끝내고 다른 얘기로 전환하기 위해서 끝으로라는 표현을 썼다면 4장에서의 끝으로는 정말 이 빌립보서를 끝내기 위해서 마지막까지 최종적으로 빌립보 성도들에게 바울이 하고 싶은 말을 이제서 엑기스처럼 내뱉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4장 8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끝으로 무엇에든지 참되고 무엇에든지 정결하고 무엇에든지 옳고, 이렇게 무엇에든지 무엇에든지 옳고 선하고 정결하고 사랑받을 만하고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그것들을 생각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생각하다라는 표현은 지나가다가 퍼뜩 생각나서 아, 이런 게 있었지 정도가 아닙니다. 여기서 생각하다라는 표현은 갈망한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어떤 무엇이 참된 것이고 무엇이 옳은 것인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생각하고 그것들을 갈망해야 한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도 살다 보면 참 많은 유혹들이 들어옵니다. 근데 유혹들이 들어와서 내 마음을 헤집어 놓을 때 우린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아, 내 마음에 빈틈이 있었구나. 내 마음에 빈틈이 있어서 그 빈틈으로 자꾸만 옳지 못한 생각들이 들어오는구나 라는 것들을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이 안 좋은 마음들이 들어올 때 진리와 정반대 방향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진리와 언제나 한 걸음 멀어진 형태로 들어와요. 조금은 편하고 조금은 합리적이고 조금은 나은 방식처럼 보이는 것으로 그렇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기둥을 야곰야곰 파먹어 가요. 전혀 딴 생각을 하면, 전혀 딴 얘기를 하면 우리가 반감을 가지니까 틈을 봐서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가장자리를 파고듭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렇게 얘기해요. 어떤 일에서든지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정확하게 하나님 마음에 있는 것인지 그것들을 생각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것들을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은 어느샌가 넘어가 버려요. 우리가 너무나도 많은 것에 노출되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억지로라도 찬송을 틀어놓고 억지로라도 말씀을 틀어놓고 그렇게 살아가는 이유가 뭐냐면, 그렇게 해야 우리 안을 말씀으로 조금이라도 더 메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은 무엇을 갈망하고 계신가요? 바쁘게 살다가 이제 좀 한숨 돌리고 조금 민망하니까 찬송 하나 들어보고 말씀 한 구절 찾아보고 그렇게 살고 계신가요? 우리의 삶에 많은 것들을 말씀으로 갈망하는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무엇이 편한가가 아니라 무엇이 옳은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어떻게 결론을 내야 하는가, 그것들을 꾸준히 꾸준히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바울은 생각하는 것으로 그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보고 듣고 배운 거, 나한테 받은 거, 그것들을 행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생각으로 멈춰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생각을 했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가득하면 그것들을 행동으로 옮길 수 있어야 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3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에 대해서 경고를 하시는데 뭐라고 경고하시냐면, 자기들도 지지 않는 짐을 다른 사람들에게 지고 자기는 손가락 하나도 움직이지 않는 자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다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알고만 있으면 그게 뭐가 되냐면 정죄의 수단이 되기가 쉽습니다. 여러분, 내가 뭔가를 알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걸 압니다. 근데 내가 해보니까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나는 그래 알고 있어로 만족하기 시작합니다. 난 모르지 않아 알고 있어로 만족하기 시작하면 그 기준을 가지고 자기를 난도질하기는 싫으니까 누구한테 가냐면 타인한테 가요. 저거 안 되는 건데, 저렇게 하면 안 되는 건데, 저렇게 하면 죄 짓는 건데 왜 저렇게 해? 라고 판단을 하고 정죄하게 됩니다. 알고 있기 때문에요. 그러나 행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은 정죄의 수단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말씀을 가지고 치열하게 살아본 사람, 말씀 한 구절 가지고 발부동 쳐본 사람은 남들을 함부로 비난하지 못합니다. 그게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건지 아니까요. 여러분, 예를 들어 볼까요? 자식들이 태어나서 철이 없을 때는 부모님 원망합니다. 다른 부모님은 이것도 해주는데 엄마는 왜 이거 안 해줘? 다른 아빠들은 저것도 사주는데 왜 우리 아빠는 이거 못 사줘? 다른 집은 학자금 대출이네 뭐네 하나도 없이 졸업시켜주는데 난 왜 4년 내내 학자금 대출을 받아야 되고 졸업하고 나면 빚이 있어야 돼. 이렇게 투덜투덜투덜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식들이 이제 군대를 졸업하고, 아니 군대를 갔다 오고, 네, 졸업하고, 네. 네, 아무튼 다 하고, <laughs> 네, 네, 졸업이란 것도 하고 제대라는 것도 하고, 자 이제 취업을 해가지고 자기가 돈을 벌어봅니다. 그러면 엄마 아빠가 내주는 공과금의 소중함을 알아요. 김치라는 게 얼마나 값비싼 식재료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네. 그리고 결혼을 해요. 자녀를 낳습니다. 키워보면 그때 알아요. 우리 아빠가 나 하나 키우려고 얼마나 발버둥을 쳤는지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부모님의 삶에 대해 자기가 부모가 되고 나면 더 이상 비난할 수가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는 자기 부모님만큼 자식들한테 잘할 용기도 없고, 내가 아빠만큼 할 수 있을까? 엄마만큼 할 수 있을까? 해보니까 그게 얼마나 어려운 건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자, 결혼하고 나서 정말 많은 남편분들은 취미라는 걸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용돈이라는 거를 이제 받습니다. 예, 본인 월급의 10분의 1, 많이 받으면 10분의 1, 적게 받으면 20분의 1에 해당하는 용돈을 받습니다. 그 용돈을 가지고 살아가요. 그래도 빠듯한, 아빠는, 우리 엄마는 이 빠듯한 상황에서 자기 용돈 쪼개가지고 내가 투정할 때 10,000원, 20,000원, 30,000원, 50,000원을 자기 용돈으로 엄마 몰래 줬겠구나. 그게 얼마나 귀한 건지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비난이 아니라 내가 해보고 나니까 아빠의 인생에 대하여, 엄마의 인생에 대하여, 그 지난 수고에 대하여 박수를 칠 수 있고 존경을 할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되는 겁니다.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네 이웃을 사랑해라. 그러면 그게 쉽던가요? 어렵던가요? 전 정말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웃의 경계를 허물기 시작했습니다. 자, 얘는 내 이웃이 아니야. 여기까지만 사랑할 수 있으니까 내 이웃은 여기까지. 네, 나는 말씀을 어기지 않았다. 뭐 이런 생각도 했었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라, 정말 어렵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녀를 분나게 하지 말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지가 먼저 나를 화나게 했는데, 네, 그런 생각들. 근데 해보고 나면요, 말뿐만이 아니라 그걸 이뤄내지 않더라도 자녀에게 화내지 않기 위하여 정말 참을인을 3번이 아니라 30번, 300번을 새겨가며 하나님 앞에 기도해본 사람들, 누군가를 사랑하기 위하여 눈물 흘려본 사람들은 함부로 비난하지 못합니다. 저 사람도 사랑해 보려고 노력하는데 잘 안 되는구나, 기도하는데 어려운가 보구나. 오히려 뒤돌아서서 중보하게 되고 격려하게 되고 위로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말씀을 살아내면 지경이 넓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너희가 그것들을 갈망할 뿐 아니라 행하라 라고 성경은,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행하고 나면 성경은 뭐라고 얘기해요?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행하지 못하는 데는 많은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자, 자녀들이 어릴 땐 괜찮습니다. 좀 컸어요. 교회 가야지라는 한마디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한마디 하면 표정이 달라질 거 뻔히 알기 때문에 그래요. 남편한테 한마디 하면 괜히 역정낼까 싶고, 부모님한테 얘기하면 괜히 전화하면 안 받을 것 같고, 이 한마디 때문에 혹시 틀어질까, 혹시 마음이 상할까. 그리고 교회 안에서도 회사에서도 내가 믿는 사람을 티를 내면 혹시 유별나 보일까.
아니면 혹시 이상해 보일까? 여러분, 제가 청년 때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특별 새벽 예배를 40일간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특별 새벽 예배를 오기로 작정하고 교회 옆에다가 고시원을 한 달 반을 얻어가지고 거기서 특별 새벽 예배를 날마다 출석하고 회사로 출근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저희 입장에서는 참 대단하죠. 본인 집이 있는데 특세 한번 전출해보겠다고 교회 앞에 고시원에다가 한 달에 35만 원, 40만 원을 내고 그렇게 투숙하면서 특세를 완주했어요. 근데 회사에서 누가 묻더랍니다. 요즘 왜 이렇게 피곤해? 아, 40일 특세라서 완주해 보려고. 그랬더니 아, 광신자야? 라는 말을 듣기도 한답니다. 혹시 유별나 보일까? 이상해 보일까? 말 한마디 하면 혹시 틀어질까? 그런 것들 때문에 행하는 것들을 주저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려 할 때, 말씀을 실행하려고 할 때 마귀는 불안을 줘요. 이 말 한마디가 혹시 관계를 깨트릴까? 내 입지가 좁아질까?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게 볼까? 빌립보 교회도 마찬가지였어요. 제가 초반에 빌립보 교회에 대해서 설명할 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로마 황제가 퇴역한 군인들을 데려다가 강제로 이주를 시켜가지고 만든 도시였어요. 여러분, 군인들에게 있어 로마 황제는 신입니다. 그 사람 때문에 자기가 먹고 살고 있고 그 황제가 이룩하는 영광이 자기 인생의 면류관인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을 빌립보에 이주시켜서 살게 했습니다. 그 도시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조용히 믿고 사는 것도 힘듭니다. 그저 마음으로 믿고 티내지 않고 조용조용 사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바울은 뭘 요구하냐면 행해라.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든 어떻게 반응하든 교회 안에서 그리고 세상을 향하여서 너희는 들은 바를 행하고 본 바를 행하고 받은 것을 티를 내고 행하는 자들이 돼야 된다. 그러면 퇴역한 군인들이 혹시나 들이닥치면 어떡하지? 혹시나라도 길에서 잡아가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함들 너희 가운데 있을 것이지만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다. 너희가 행하면 그 뒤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다. 행하지 못하도록 불편하게 하고 불안하게 하는 생각들이 우리 가운데 들지만 우리가 신앙이 머리에서 마음으로 내려와야 하고 마음에서 우리 손과 발과 머리로 옮겨가야 한다는 거, 우리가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야 한다는 거, 그렇게 주님을 닮아가야 한다는 것을 바울은 계속 마지막으로 빌립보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하려면 머리로만 지식을 알면 안 돼요. 운동해야 됩니다. 건강에 좋다는 걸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TV에서 떠드는 대로 100세 시대에 100세를 한번 찍어 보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100세까지는 싫으세요? <laughs> 네, 여러분 손주 다음에 중손자죠. 예, 중손자도 한번 보셔야 되지 않을... 아, 그건 별로세요? 네. 설마 중손자까지 봐달라고 데려올까요? 네, 그러진 않을 겁니다. 네, 그런데 건강하게 살기 위하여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 위하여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 삶에서 티가 나야 돼요. 여러분, 제가 아까 마태복음 5장 말씀을 얘기했습니다. 누가 오른뺨을 치면 왼뺨도 돌려대고 오리를 가자 하면 십리를 함께 가라. 그 뒤에 무슨 말씀이 있는 줄 아세요? 그렇게 한즉 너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만큼 행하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알기 때문에 행하려고 노력하는 그 수많은 시도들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에 얼마나 많은 행함의 흔적들이 있었는지를 한번 좀 돌이켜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제 신앙이 아직 너무나도 입에 있어요. 안다는 것만으로 만족하고 그 아는 것으로 누군가를 정죄하기 바쁜 나는 아닌가, 그것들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혹은 우리 마음에만 하고 싶은데 잘 안 되네, 해야 되는데 눈치 봐지고 어떻게 보일까 고민되고 이런 것에서 멈춰 있는 우리라면 하나님 좀 더 담대하게 해주십시오. 좀 더 나아가게 해주십시오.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너희가 그것을 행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 우리가 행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 가운데 평안으로 역사하시는지를 맛보아 아는 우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들어 아는 하나님이 아니라 행하여 겪어 경험하여 아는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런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주어진 한 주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 주님을 닮기 위하여 노력하는 우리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우리를 주님께로 인도하는 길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마음에 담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은 무엇을 바라실까? 무엇이 참되고 옳은가? 그것을 어떻게 행하여야 하는가? 지혜를 주시고 내 마음에 평안 주십시오. 평강 주십시오. 그래서 예수를 닮았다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해주십시오. 내가 주님의 자녀라는 것을 세상이 알고 주변이 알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닮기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